선생님 여기 지금 상들이랑 훈장 같은 게 많은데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예. <laughs> 전 뭐 이렇게 설명을 해달라면 쑥스러워가지고, 아, 뭐 설명할 게 뭐 있겠어요. 그냥 살아오면서 뭐 저에게 국민훈장을 주길래 이렇게 하나 받은 거. 그리고 제 처가 저보다 먼저 받은 게 좀 기분 나쁘지만 그게 제 처 거하고 이렇게 두 개 하고 나머지 건 제 게 아니고 김영임 씨 겁니다.
되게 가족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예, 제 가족들이죠. 우리 처, 뭐 우리 사위, 우리 손녀, 그러니까 외손녀 딸이지, 외손녀. 6살, 5살. 아니, 무조건 귀엽지, 저 나이야. 하는 거마다 귀엽지. 여기서 제일 중요한 사진은, 제일 귀한 사진은 따로 있어요.
어떤 사진이에요?
이 사진.
아, 이게 무슨 사진이에요?
이상해.
아, 선생님이요? 아, 이게 언제쯤 사진이에요?
이거야 뭐 국민학교 때죠. 국민학교 때. 요거 학교 다, 요거는 이제 이 중학교 때. 아유, 얼굴이 망나니처럼 생겼잖아요. 이건 이제 우리 딸하고 엄마하고. 내가 그랬잖아요. 이 방송국에서 오면은 당신이 어디 나가 있으라고. 와이프 덕에 산다고 사람들이 또 그럴 거 아니에요. 지금.
그게 무슨 말이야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할 얘기가 갑자기 무슨 할 얘기가 없네.
자, 아니, 우리가 다정하게 보여야 YTN 라이브 그죠? 시청자 여러분이 또 다정해지니까. 아주 쑥스러운 걸 해달라고 그래서 참 다정한데. 아니, 다정하게 얘기해봐, 뭐. 얘기해봐. 응? <laughs> 아니, 이게 다정해요. 다정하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그 다정한 모습으로 오래 찍으세요?
이제 한 38년 차 이제 이렇게 된 부부인데요. 뭐 옛날에 처음에 만났을 때나 지금이나 변함은 없지만, 좀 힘들 때도 있고, <laughs> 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맨날 뭐 좋을 수만은 없는 것 같고요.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제가 이제 그 우리 소리에 입문한 지가 45년 지금 그렇게 넘었어요. 세월이 넘었는데 제가 우연하게 이제 회신곡을 불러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은 공연을 이제 처음에 하기 시작했을 때 이제 남편의 아이디어가 이제 그동안에 어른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으니 그 어른들에게 이제 환원하는 그런 생각으로 공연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느냐. 그래서 효를 주제로 해서 이제 쭉 지금까지.
여기서 뭐 좀 대본 수정도 좀 하고, 그리고 와이프 김영임 씨 그 형 콘서트 그 저 프로그램 보면서 좀 더 이렇게 나아질 수 있는 뭐가 있는가 한번 내 나름대로, 물론 뭐 연출하시고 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또 저는 그 이제 남편으로서 한번 보는 거죠. 근데 사랑을 해서 관심을 갖는 게 아니고 이걸 하다 보면 일단 공연하면은 누구 한 명이라도 잘못됐다는 평을 받으면 둘 다 똑같이 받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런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도 있겠죠. 하지만은 10명 중에서 한 명이 있으면 그 한 명이 다시 팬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죠. 가만히 있으면 뭐합니까?